콘스탄스. 나의 가장 야심 많은 아이이자 가장 뛰어난 아이야. 너에겐 더 가르칠 것이 없다.
찾았다. 눈물은 복수에 대한 네 갈망을 숨길 수 없어. 모든 게 뜻대로 되게 하려면 네가 내 손 안에 있어야 해. 내 사랑. 장례식에선 조용히 해야지. 게다가 나한테 거칠게 구는 넌 아직 익숙치 않다고. 좀 더 상냥해져 볼게. 수단은 다 쓴 거야? 난 얌전히 기다리기보단 리드하는 게 더 잘 어울려. 조심. 박자를 놓쳐선 안 돼. 걱정 마, 내 사랑. 주도권을 쥐는 건 내 특기거든. 알려줘. 기억의 폭풍 속에서 춤을 리드하는 건 누굴까? 넌 아닌 것 같네. 아, 이건 예상 못했어. 그렇다면 <laughs> 나랑 한 곡 더 치자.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어. 장소를 바꿔볼까? 좋아. 안녕히 계세요, 나의 아버지.
플레이스테이션.